로마가 만들고 교회가 사용한다. 로마가 만들고 교회가 사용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라 그러죠. 그래서 사백 년 동안의 신구약 중간기에 하나님께서 크게 세 가지를 준비하셨습니다. 첫째는 회당이라는 교회의 전신을 준비하셨고, 두 번째는 헬라어라는 언어의 통일을 이루어서 성경을 읽게도 만드는 것, 전도하기도 아주 유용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정치적인 안정. 이걸 보통 세상에서는 팍스 로마나 그럽니다. 로마의 평화라고. 그래서 지중해 전체가 그냥 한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권 없이도 잘 다닐 수 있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정치적인 안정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은 지중해를 뭐라고 불렀냐면 지중해라 그러지 않고 그 땅 사이에 바다 그거잖아요. 한자로 하면은 그죠? 그렇게 안 부르고 우리 바다라 해서 우리의 바다. 우리 바다라는 게 라틴어로 마라거든요. 마라, mare, mare, mare nostrum. 그 nostrum이 우리란 뜻이거든요. Mare nostrum. 그래서 우리의 바다. 그러니까 지중해 일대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그래서 팍스 로마나, 거기에 해당되는 말이 Mare nostrum. 뭐 잊어버려도 됩니다. 근데 혹시 이건 유용한 게 뭐냐 하면은 그 이태리 음식점 가잖아요. 가가지고 뭐 스파게티 이런 게 나오거나 뭐 나올 때 도대체 이게 이태리 말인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혹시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거기 마레라고 써 있는 거 찍으면 다 해산물이에요. 이게 바다거든요. 바다. M A R E, mare. 이게 바다란 뜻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Mare nostrum 그러면은 우리의 바다. 그 정도로 정치적인 안정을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지배하는 건 로마였지만 문화는 또 그리스 문화였어요. 그래서 그리스하고 로마는 경쟁 관계였습니다. 이거는 마치 중국 역사하고 비슷하죠. 중국의 주류가 한족이잖아요. 대다수는 한족인데 전쟁 벌이면 북방 이민족하고 해서 이긴 적이 없어요. 거의 졌지. 그래서 북방 이민족에 해당되는 게 로마 같고요. 그다음에 한족에 해당되는 게 그리스 같아요. 그래서 로마 사람들은 전쟁에서 이겼잖아요. 그리스 정복했잖아요. 그래서 너희들 우리의 속국이야. 그래서 자부심이 있었고, 그리스 사람들은 니네들이 힘이 세가지고 우리를 정복하긴 정복했지만 문화는 다 우리 거잖아. 언어도 우리 거고 모든 문화가 다 그리스 문화거든요. 그래서 그리스 로마, 그래 그레코 로만이란 말이 나오는 거야. 그리스 로마 문화라고. 이게 다 섞여버렸습니다. 섞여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리스의 자부심이 있는 거죠. 둘이 맨날 싸웠다고요. 그래서 문화적으로 주도한 우리 그리스가 우월하다, 힘이 센 우리가 우월하다, 로마, 이렇게 싸웠다고요. 그런데 로마가 문화적인 면에서 앞섰던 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교회하고 너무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로마 사람들에게 이 두 가지 은혜를 그리스 사람보다 더 뛰어나게 주신 것 같아요. 두 가지가 뭐냐? 하나는 법률이고 또 하나는 도로예요.
그래서 로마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로마법. 로마의 법률, 이게 아주 탁월하게 발달됐고 이게 교회의 유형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말할 정도로 도로를 잘 닦았다고요. 근데 이거를 만들기는 로마가 다 만들었지만 사용하기는 교회가 다 사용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일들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로마의 이런 정치적 안정을 통해서 법률의 지원을 받고 도로의 지원을 받아서 안전하고 빠르게 복음 증거하는 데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걸 살피겠습니다. 두 가지인데 첫째는 로마법이거든요. 복음의 조력자가 된 게 로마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는 큰 나라니까 제국이니까 다양한 민족을 다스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관습으로는 못 다스려요. 풍습이 다르니까. 그래서 미국도 그렇죠. 여러 민족이 모여 사는 데는 관습법 가지고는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법이 발달돼 있다고요. 모든 민족이 법에 맞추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는 뭐 법치국가 그러는데 요즘 하는 거 보면 법치국가 아니에요. 그냥 우르르 몰려가서 외치면 법관들도 흐물흐물해가지고 지멋대로 판결하고 막 그러는데 이게 사실 다민족 국가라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나름대로 관습법의 영향이 더 큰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민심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러나. 하여튼 외국에서 볼 때는 웃기는 법치 국가거든요. 법치 국가가 아니죠. 근데 로마는 다양한 민족이니까 이거 법치 국가 아니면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은 또 많은 민족이 모여 있으니까 법치 국가 아니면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이 지배하는 사회에서 법률이 굉장히 발달됐습니다. 특별히 에이디 육 세기에 동로마 제국의 유스티아누스라는 황제가 있었죠. 이 유스티아누스 법전이라 그러는데 열두 권인데요. 이게 근대법의 시초예요. 이 근대법이 여기서 다 나왔다고요. 공법과 사법을 나누고 심지어 우리나라 헌법이나 우리나라 법률도요, 그 유스티아누스 법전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하고도 관계 있는 거예요. 로마하고도. 그 정도로 법률이 발달돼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법률을 사용했던 게 두, 두 군데거든요. 오늘 본문하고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오는 예루살렘에서 시민권 이렇게 주장하는 거. 그래서 로마의 법을 잘 활용해서 복음 증거하는데 유용하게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십육 장 앞에는 아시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다고요. 그랬더니 감옥에 집어넣었다고요. 감옥에 들어갔더니 이십오 절에 뭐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옥문이 열리고, 이게 나를 위한 기적이 아니고 간수를 위한 기적이다. 도망가지 않고 죽지 마라 그러고, 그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그리고 뭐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예, 거기까지고. 그러면 이제 밥 잘 먹고 이제 안녕히 가세요 그래야 될 건데, 오늘 본문 보니까 어, 삼십육 절에 간수가 그랬어요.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십시오. 그랬더니 뚱딴지 같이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사람들 앞에 때리고 가두었다가 그냥 가라 그래? 이게 말이 돼? 이런다고요. 원래 바울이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요. 갑자기 이런 걸 주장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못 가니까 네 그 상관 오라 그래서 나한테 깍두기 사과하고 인사하고 보내 그랬다고요. 그랬더니 두려워가지고 와서 인사하고 보냈다 뭐 그런 얘기예요. 사십 절에 옥에서 나와서 루디아의 집에 가서 위로하고 갔다. 그래서 이걸 뭐 여러 사람들이 해석하기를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시민권 주장했으면 감옥에도 안 가고 맞지도 않았을 건데 왜 그때 주장하지 않았느냐. 뭐 일설에 의하면 얼떨결에 잊어버려서 그렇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근데 그 말이 안 되겠죠. 그죠? 얼떨결에 그랬을 리는 없고 바울이 이방인 전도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권리를 포기했다. 이게 더 맞는 거죠. 전도를 위해서 시민권 내세우면 그 전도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부러 감옥에 들어간 것도 될 수 있죠. 그냥 상황에 전할 기회를 얻겠다고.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서 진짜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 죄, 죄수들도 듣고 간수도 변화되고 집안이 변화되는 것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전도가 다 됐어요. 근데 떠날 때 왜 권리를 사용하죠? 이유는 남아있는 성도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제 함부로 대하지 마라. 예수 믿는다고 사람들 함부로 대했다가는 내가 또 와서 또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 그래서 남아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권리를 주장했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제가 볼 때 그 후자가 훨씬 더 합리적인 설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 권리를 잘 활용했다라는 거예요. 이제 반면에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넘어가면 예루살렘에 갔더니 유대인들이 잡아서 막 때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천부, 백부장, 천부장 오니까 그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내가 지금 로마 시민인데 로마 시민을 함부로 쳐도 되냐? 이십이 장 이십오 절에 나와요. 가죽줄로 바울을 때리니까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에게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이렇게 처음부터 주장했던 이유가 뭘까요? 대상이 유대인이거든요. 유대인들이니까 뭐 유대인들에게 지금 전도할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죠? 그냥 쓸데, 쓸데없이 고난 당하지 않았다고. 예수님도 그랬죠. 복음 증거하는데 도움이 안 될 때, 사람을 핍박할 때 그냥 피해 도망가셨다 이런 얘기도 나오죠. 바울도 뭐 어떤 때는 이렇게 바구니에 광주리에 타고 뭐 도망쳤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고행주의자가 아니에요. 그냥 쓸데없는 고생하겠다고 나가는 게 아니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 오면 당하겠다 그런 마음이지만 피할 수 있는 거는 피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도 바울이 법률을 활용해 가지고 피할 수 있는 길은 피했다라고 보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은 모든 법들을 활용해서 잘 쓰임받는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필요한 게 뭐겠어요? 요즘에도 이제 뭐 문제가 되는 게 있죠. 뭐 차별금지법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법들, 뭐 이후에도 계속 나올 거예요. 법률 제정에 그리스도인들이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세워진 법들을 잘 알고 복음 증거할 때 잘 활용하는 것들이 제일 중요한 거고, 교회에서도 조금 법률가도 나와야 되고 법관도 나와야 되고 변호사도 나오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법은 세상이고 교회는 교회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세상 속에 들어가 있는 존재들 아닙니까? 그래서 제대로 알고 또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법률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제일 잘했던 사람, 그럼 영국의 노예제도가 미국같이 전쟁 안 하고 없어졌거든요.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사람의 오랜 기간의 싸움이에요. 영적 싸움. 그래서 자기 평생을 들여가지고 의원으로서 싸워서 영국에서는 전쟁 없이 갈등 없이 그냥 노예 제도가 없어져 버렸어요. 이건 뭐 얼마나 많은 도움이겠어요. 자체 내도 도움이 되죠. 전쟁 안 하고. 그죠? 그리고 없어져 버리니까 이런 크리스찬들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법은 예수님도 잘 활용하셨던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 원래는 예수님 죽이려 그럴 때, 유대인들이 죽이려 그럴 때 유대인의 사형법은 돌로 쳐서 죽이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돌로 맞아 죽었다 그러면은 구약성경 예언이 맞지가 않잖아요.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보니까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근데 그렇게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로마법을 활용하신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그 십자가형은 로마의 사형법이거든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보니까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신명기 이십일 장을 인용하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이루어지게 만들기 위해서 로마 활용했다, 뭐 그런 뜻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쓰레기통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다 활용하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법도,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주, 죽은 사람밖에 없어요. 법, 법을 갖다 멀리 하려고 그러지 말고 법을 제대로 세울 줄 알고 제대로 활용할 줄 알아야 되고, 크리스찬들이, 크리스찬들이 그러면서 좀 똑똑해져야 됩니다. 그게 꼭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기에 이런 법률 제도를 만든 것을 통해서 우리 초대교회 복음 증거에 힘있게 사용이 됐다라는 거, 우리가 이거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법률보다 더 큰 거는 도로거든요. 두 번째 도로인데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 도로가 주는 힘이 너무너무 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도로를 왜 만들었겠어요? 도로 만든 이유는 세금 거두려고 만든 겁니다. 세금을 다양하게 거두려고. 우리나라는 세금을 어떻게 거뒀죠? 그 도로, 그 산적들이 많으니까 우리는 육상으로 오기 너무 힘들어요. 도로가 우리나라 없는 나라니까 오솔길 외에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수운, 이게 배로 옮겼거든요. 배로. 그래서 우리 광흥창이라는 데가 뭔지 알아요? 이게 마포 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이게 그리고 거기에 그 곡물들 세금 받아가지고 모아놓은 창고가 광흥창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죠 거기에. 그래서 도둑들이 제일 많이 들끓는 데가 광흥창인데, 그러니까 수비대도 제일 많겠죠. 광흥창이 제일 안전한 곳이었어요. 군사력을 주둔해가지고 절대 손 못 대게. 예, 그렇게 했던 데가 마포, 광흥창 이런 데가, 그죠? 이제 그런 그런 유래가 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왜구가 어딜 노리겠어요?
전라도, 충청도 앞바다 거기 세금이 다 오거든 글로. 그죠? 세금 가는 데니까. 그래서 그 약탈하고 그랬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다른 건 모르지만 실전 경험은 많은 최고의 강력한 군대가 수군이에요. 고려시대 때부터 수군이 강했고요. 이성계도 뭐 저기 그 육군만 싸운 게 아니라 함경도에서 육군만 싸운 게 아니라 수군으로도 싸웠어요. 왜군하고 싸워서도 대승리하고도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사실 훌륭하시긴 하지만 그 수군의 전통은 엄청나요, 우리나라가. 그 수군이 강했다고요. 이유는 뭐죠? 왜구가 훈련시켜 준 거예요. 맨날 와서 공격하니까 수군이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로마가 도로를 만든 이유가 뭐냐면 세금 거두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도둑이라고 한번 생각합시다. 역지사지로. 여러분이 도둑이에요? 그 어디 가서 뺏겼어요? 세금 지나가는 자리 뺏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도로, 좋은 도로, 이게 로마 도로가 얼마나 좋으냐면요, 돌멩이로 포장을 해놨는데 지금도 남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남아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사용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잠깐만 도둑들이 나서니까 로마가 도로마다 그죠? 그 주둔군을 뒀어요. 그래서 말 타고 빠른 시간 안에 도둑이 나타났다 그러면 그걸 막아낼 수 있도록. 그래서 로마의 모든 도로에는 주둔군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떠나고 하는 것들이 다 로마의 도로예요. 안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 어, 길에서 뭘 만나고 이런 거 별로 없죠. 길에서는 별로 없고 뭐 강의 위험, 바다의 위험, 강도의 위험 그런데 그건 도로 바깥에 나갔을 때 벌어진 일들이지 도로에서는 그런 일들이 별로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로마의 도로가 지금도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도로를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마차예요. 마, 기준이 마차인데 말 두 마리가 끄는 마차, 로마의 마차가 있거든요. 마차 두 대가 크로스할 수 있을 정도의 넓이에요. 그죠? 그 도로, 도로 넓이가. 어, 그래서 대충 요즘에 팔 미터 정도. 그래서 유럽의 모든 도로가 로마 도로의 기준이에요. 마차 두 대가 지나갈 정도로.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이 차선 도로죠. 그렇게 도로를 만들었고, 뭐 나온 김에 좀 더 얘기 더 할까요? 마차니까 그 옛날에 로마라든지 또는 이렇게 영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우리나라하고 차 지나가는 방향이 틀리죠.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죠. 우리 조수석. 예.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마차에서 마부가 채찍질을 해야 되잖아요. 채찍질을 하는데 만약에 왼쪽에서 지금 우리 운전석에 있는 데서 채찍질을 하면 옆 사람 맞잖아. 한번 해볼까요? 채찍 딱 하면 옆에 맞잖아. 여기 은혜가 앉아 있으면 딱 하면 은혜가 맞잖아 이거. 그러니까 마부는 옆으로 가. 그래서 마부 자리가 오른쪽이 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오른쪽이 된 거라고. 그러면 이게 때라도 이제 안 맞잖아요. 오른손잡이니까 거의가. 오른, 옛날에 왼손잡이를 핍박해서 다 오른손잡이로 만들었잖아요. 오른손잡이니까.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오른손잡이가 계속 우리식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손잡이가 오른쪽으로 가면은 길거리 가는 사람이 맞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가다가 목사님께서 왜 그랬더니 뭐 채찍 날라서 맞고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도로는 또 왼쪽이 된 거예요.
이해가 되죠? 왼쪽이 더 맞아봐야 옆에 마차가 맞지 뭐 말이 맞지 사람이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원래는 그 마부가 앉는 좌석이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그리고 도로는 왼쪽이에요. 이유는 채찍 때문에 그래요. 채찍이 안 맞게. 그래서 그게 굳어졌다고요. 그게 굳어져서 영국도 그렇고 뭐 영국에 뿌리를 둔 인도 가도 인도도 그렇고 뭐 홍콩도 그런가? 어디죠? 일본도 그렇고. 그게 이제 마차 유래예요. 마차. 근데 자동차가 이제 발명이 됐잖아요. 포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미국에서, 미국과 한국은 또 전통이 같으니까 자동차를 했을 때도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마차가 똑같이 만들었대요. 왼, 오른쪽에 운전석을 두고. 근데 대부분이 오른손잡이인데 기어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같이 기어가 부드럽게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복잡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뻑뻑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옛날 스틱으로 써보신 분은 아시죠? 이렇게 왼손으로 다루는 것보다 오른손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스틱 다루느라고 이 기어 바꾸는 것 때문에 운전석이 왼쪽으로 온 거예요. 이게 아침부터 굉장히 머리 아픈가요? 예. <laughs> 왼쪽으로 온 거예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또 사람이 내릴 때 도로에 내리면 또 다치잖아. 그래서 다닐 때는 오른쪽 통행, 우측 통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에 가가지고 우리가 혀를 차면서 그런 거예요. 아이, 미개한 것들. 그렇죠. 옛날 마차 시대에 사는 애들은 그러는 거고, 우리는 자동차의 영향을 받은 나라들은 거의가 지금 우리식으로 해요. 우측 통행이에요. 우측 통행. 그렇게 된 거라고요. 그러니까 뭐 왕이 있는 나라들, 좀 역사가 있는 나라들이잖아. 이게 고리타분해가지고 왕들이 또 마차 타고 다녀야 되잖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일본 천황도 이렇게 마차 타고 뭐 가끔 퍼레이드 하잖아. 그래서 그런 전통 때문에 그렇게 놔뒀다 그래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볼 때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 영국식으로 마차 지나가는 거와 똑같이 하고, 자동차 문화가 발달된 대부분의 나라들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우리식으로 그 우측 통행하면서 운전석은 왼쪽에 있는 거. 근데 제가 이걸 장황하게 왜 설명하냐면 이게 표준이 될 정도로, 이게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될 정도로 로마의 마차 다니는 길은 이게 표준이다, 표준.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팔 미터 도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기차 레일은 정확히 마차 바퀴 거리예요. 기차 레일이 왜 그 정도입니까? 그 마차 거리예요. 마차 그대로고. 그 다음에 식물 말할 때도 지금도 뭐라 그래? 마력이라 그러잖아요. 마력, 뭐 몇 마력짜리 뭐 이런 거 그렇게 사용하고. 그러니까 다 로마의 뿌리를 둔 겁니다. 로마의 로마의 마차, 로마의 말, 거기에 기준을 둔 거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가보면요, 그 아피아 가도라 그러거든요. 아피아, 그 로마 길을 아피아 가도라 그래요. 그, 그 메인 도로를 아직도 남아 있어요. 남아 있어서 지금도 쓰고 있대요. 터키 같은 데는 아직도 아피아 가도를 쓰고 있는 도시들이 있고, 그 로마 도로가 지금보다 더 좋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뭐 콘크리트 해봐, 뭐 뭐죠, 아스팔트 해봐야 맨날 구멍 뚫어주고 그러는데 돌멩이로 한 거니까 아직도 남아 있대요. 그리고 이태리 가면은 아피아 가도 뭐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
근데 이 모든 도로를 누가 사용했느냐? 복음 전파 길이었어요, 그게. 그러니까 세금 거두겠다고 도둑 맞겠다고 이렇게 만들고 지켰던 것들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복음 전파의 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지금 세상이 만드는 모든 길들 우리가 잘 활용해야 되겠죠. 또 여기서 메시지가 또 뭐죠? 우리 교회는 성 쌓는 교회가 돼서는 안 되고 길 닦는 교회가 돼야 된다고. 길. 그래서 길 닦는 교회는 뭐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성 쌓는 교회 좀 비슷한 거였죠. 우리끼리 모이자 모이자 모이자. 근데 교회는 세상의 소금이잖아요. 녹아가야 되고 흩어져야 되고, 녹는 구조, 흩어지는 구조. 그게 로마였거든요. 참 무섭죠. 그러니까 엄청난 확산이. 그래서 사실은 그 로마의 길 만드는 스피릿이 사실 교회하고 일맥상통했다고요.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도 보십시오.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새 일을 행하는 내용이 뭐예요? 길 막는다는 게 아니에요? 야, 봐라. 내가 광야에도 길을 내고 사막에도 강을 내리라. 이 복음 정신이랑 똑같아요. 스가랴서에 여러분들 그 읽어봤죠? 성곽 없는 성. 그러니까 이 벽이 없어요, 벽이. 그게 무슨 성이에요? 뭐로 막아준다고요? 불로 막아준대요. 하나님이. 그래서 불성곽이라 해요. 불성곽. 그게 하나님의 꿈이에요. 성 쌓지 말라는 거예요. 개방이 되고 턱 낮춰가지고 얼마든지 세상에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서 우리가 강한 능력을 가지고 영향을 미치는 종들이 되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이렇게 선교하는 교회들은 절대로 성 쌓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머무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어, 머물러서 좋은 거 안 만든다고요. 이동하기 좋게 만들어요. 이동하기 좋게. 조직도 그렇고, 그죠? 간단간단하게 만들고 현장에 녹아들고 현장에 가서 힘있게 뛰고, 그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로마적인 정신들이 사실은 복음 정신하고 일맥상통한 것이 많았는데 그게 법률이었고, 법률이 사실 율법이잖아요. 율법과 이 법률제도, 그죠? 하나님은 법으로 다스리잖아요. 일맥상통했고, 또 하나는 도로. 이게 이사야서에 제시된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길 만드시는 분이라고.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 조금 이따 찬양할 건데 따스한 성령님, 그 찬양할 때 보면은 우리가 걸어가는 곳이 길이 된다고요. 길 만드는 종이다라는 거예요. 많이 가면 길이 되는 거예요. 우리 길들이 열릴 수 있는 하나님 종 되길 바랍니다. 제가 고성선교도 지금도 추억이 그런 거예요. 우리 박지연 자매가 처음에 고성선교 간다 그래요. 그 팀에서. 그래서 뭐 허락을 받으러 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갈 테면 가라. 그랬더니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이 국내 선교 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우리도 가겠다, 우리도 가겠다. 숫자가 좀 많아졌어요. 두 팀이 가겠대. 두 교회로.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까짓 그럴 바에는 그냥 더 많이 해서 한 열, 열 개 정도 교회 가자. 그래서 고성선교가 시작된 거예요. 일 차가. 한 사람의 꿈이었거든요. 한 사람의 꿈이 너무 간단해서 길 만들자고. 길 닦아놓은 거라고요. 그러다 지금 십일 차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많은 영혼들을 건지게 되고 이제는 뭐 더 꿈이 있잖아요. 교회는 그런 거예요. 머물러 있는 생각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길 닦겠다가 나오는 사람을 통해서 길이 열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계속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새로운 길들을 열고 그것이 아피아가도 같은 영적인 아피아가도 같은 탄탄대로가 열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놓고 기도하죠. 예. 따스한 성령님 찬양했습니다.